그냥 내가 뭐가 잘 이해가 안, 이해가 안 가냐면은 O형이신 남자분들이 전에 나한테 한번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. 전라도 경상도 다르다. 그러니까 나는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은 내라는 사람 자체가 찐따 같고 찌질하고 병신 같은데 내 같은 사람이 전라도 가서 산다고 해서 그거는 또 환경이 다르니까 사람들이 다르니까 네가 아무리 병신 같고 모자라고 찐따 같아도 전라도 또 동네가 다르기 때문에 네가 거기 가서 잘 살 수 있을 확률이 높다. 그건 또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는 거예요, 그 사람들 얘기는. 그러니까 나는 그걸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사람이 다른 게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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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이 지역은 달라도 사람은 그, 그 상태 그대로니까 경상도에서 개무시 받고 사는 사람이 무슨 전라도 가서 왕대접을 받겠냐. 그거는 저는 말이 안 되는 얘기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, 그냥. 그러니까 바보 병신이 뭐 전국 팔도 어디를 가도 다 바보 병신 취급받지 무슨 뭐 어느 지역감 다르고 그런 게 어딨냐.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그게 참 이해가 잘 안 갑니다.